안녕하세요. 살다 보면 우리 삶이 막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정말 듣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말을 떠올리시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 대답이 되어줄 거예요. 오늘의 약속, 내가 지킨다. 이 짧지만 정말 강력한 문장 속에 담긴 놀라운 의미를 지금부터 같이 한번 발견해 보겠습니다.
텔레비전만 켜면 명절 풍경은 언제나 웃음이 가득하죠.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혹시 명절이 마냥 반갑지만은 않은 그 복잡하고 묘한 마음을 지금 품고 계신다면 오늘 이 말씀이 바로 당신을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실 그렇죠. 고향 가는 차비부터 선물 준비까지 경제적인 부담이 어깨를 짓누를 수 있고요. 또 아픈 가족 때문에 예전처럼 다 같이 모일 수 없거나 먼저 떠난 가족의 빈자리가 유독 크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혼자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허전함이 커지기도 하고 어떨 땐 오랜만에 만난 가족과의 관계가 오히려 상처가 되기도 하고요. 그런데요, 이런 삶의 무게가 우리만의 것은 아니었습니다. 신약 성경에 정말 위대한 인물이죠. 사도 바울 역시 모든 것이 그냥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그런 극심한 고난을 겪었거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그가 바로 그 절망의 바닥에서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얼굴을 발견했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정말 놀라운 점을 발견하게 돼요. 바울이 하나님을 부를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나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도 있었을 텐데 왜 하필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가장 먼저 고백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순간 바울에게 가장 절실했던 것이 바로 위로였기 때문이죠. 그가 경험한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바로 곁에서 위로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위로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단순한 동정이 아니에요. 바울이 사용한 파라클레시스라는 헬라어 단어의 원래 의미는 훨씬 더 적극적입니다. 멀리서 그냥 힘내라고 외치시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가장 힘든 그 자리, 바로 곁으로 오셔서 우리 손을 꽉 잡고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실제적인 행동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위로가 나에게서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혹시 마중물이라고 아시나요? 옛날에 펌프에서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먼저 붓는 한 바가지의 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위로가 바로 이 마중물과 똑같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 안에는 마른 샘을 채우는 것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이게 마중물의 기적입니다. 내가 받은 그 위로가 내 안에서 잠자고 있던 또 다른 사람을 향한 위로를 끌어올리는 시작점이 된다는 거죠.
아이를 잃는 아픔을 겪어본 부모만이 건넬 수 있는 진짜 위로가 있고, 깊은 경제적 어려움을 지나온 사람만이 줄 수 있는 진심 어린 격려가 있잖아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가장 힘들었던 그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바울을 아프게 한 건 육체의 고난만이 아니었어요. 어쩌면 더 힘들었을지도 모르는 관계의 아픔, 바로 자기가 목숨 걸고 사랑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오해를 받는 그런 고통이었습니다. 바울의 마음은 정말 진심이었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사정 때문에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자 사람들은 그의 속사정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냥 결과만 보고 말만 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이라는 아픈 꼬리표를 딱 붙여버린 거죠.
내 모든 진심을 다 쏟았는데 돌아오는 것이 차가운 의심과 비난일 때의 그 마음. 세상 어떤 어려움보다 아프게 다가오는 그 순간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바울이 바로 그 아픔의 한 가운데에 서 있었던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바울은 정말 놀라운 전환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을 변명하거나 사람들을 설득하는 데 에너지를 쏟지 않아요. 대신에 약속을 지키지 못한 자신의 연약함에서 눈을 들어 결코 약속을 어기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완전한 신실하심으로 시선을 옮깁니다. 자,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의 심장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은 수많은 물음표의 연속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가장 깊은 곳에서 이런 질문이 불쑥 올라오죠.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걸까?
또 어떤 때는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 속에서 절망적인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이 캄캄한 터널은 과연 끝이 나기는 하는 걸까?
그리고 어쩌면 가장 마음 아픈 질문? 혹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깨어진 우리 가정을 그냥 포기하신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우리를 덮쳐오기도 합니다.
이 모든 흔들리는 질문들 앞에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고 분명하게 대답하십니다. 길고 복잡한 설명이 아니에요. 딱 한마디, 내가 지킨다. 너를 향한 내 사랑, 너를 인도하겠다는 내 약속, 너의 가정을 내가 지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은 어느 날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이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흘러온 하나님의 그 위대한 약속의 역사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분 안에서 단 하나도 빠짐없이 예! 하고 성취되었다는 엄청난 선포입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 약속을 내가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
바울은 바로 그 질문에 답하듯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세상 그 어떤 증거보다 확실한 세 가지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서 당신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둘째, 너는 내 것이라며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소유의 도장을 꽝 찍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약속이 진짜라는 확실한 보증으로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보내주셨습니다.
여기서 보증으로 번역된 헬라어 아라본은 쉽게 말해 계약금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집을 살 때 계약금을 걸면 반드시 잔금을 치러야 하는 법적 효력이 생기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건 우리의 구원을 반드시 완성하시겠다는 확실한 약속의 증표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놀라운 약속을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이 진리는 그냥 머리로 이해하고 끝날 지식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오늘을, 우리의 매일을 바꾸는 살아있는 능력이 되어야 하거든요.
오늘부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도장이 찍혀 있다는 사실을요. 아침에 눈을 뜰 때, 일터로 향할 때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라고. 그분의 권위와 능력으로 당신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도장이 찍힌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의 기쁨을 돕는 동역자가 되는 겁니다. 내가 받은 그 따뜻한 위로를 지금 힘들어하는 누군가에게 전화 한 통, 기도 한마디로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내 마음이 폭풍처럼 흔들릴 때마다 내가 지킨다고 하신 그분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그 약속의 닻을 굳게 내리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내 상황이, 내 감정이 세상이 아무리 아니요라고 소리칠지라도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그리고 영원히 예가 됩니다. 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예가 당신의 오늘과 내일을 분명히 지켜주실 것입니다.